원전 사고는 쓰나미로 인해 원전이 침수되면서 외부 전기 공급이 끊겼고 비상 디젤 발전기까지 가동이 되지 않으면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한수원은 이번에 고리원전이 멈춘 원인이 염분 유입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염분 유입, 바로 후쿠시마 사고 때처럼 바닷물에 침수되었다는 뜻이죠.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를 관리하고 있는 한국수력원자력과 친원전 학자들은 원전에 문제가 생기면 즉시 멈추고 핵연료를 식히기 위해 비상 디젤 발전기가 가동되는 것이 안전설계라며 이번 일은 사고가 아니라 정상 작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상 디젤 발전기가 비상 상황에 작동되는 것은 정상적인 순서지만 애초에 태풍이 왔다고 원전이 정지해버리는 것은 정상적인 일이 맞을까요? 자연재해로 발전소가 멈추는 것은 분명 사고입니다. 게다가 외부 전기 공급이 끊긴 원자력 발전소의 정지는 정말 위험한 사고입니다. 고리 원전을 멈추게 한 태풍 마이삭은 분명 강력했습니다. 그러나 태풍은 매년 오는 것이고 기후위기로 인해 날씨를 가늠하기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태풍에 멈춰버리는 원자력 발전소를 과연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번 태풍으로 인해 고리 원전과 월성원전 6기가 갑자기 정지되면서 전기를 공급하는 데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리 원전의 경우 영구 정지된 1호기를 제외한 나머지 원전들이 우리나라 전체 전력의 약 5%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전이 한꺼번에 정지되면 전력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는 것은 물론 블랙아웃, 즉 대규모 정전 사태의 위험성도 커지게 됩니다. 다행히 이번 사고는 전력 사용이 많지 않은 새벽 시간대에 발생해 큰 문제는 없었지만 원자력 발전소가 자연재해에 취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이번 정지 사고는 원자력 발전이 기후위기 시대에 또 다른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해 태풍, 폭우와 같은 자연재해가 잦아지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기상이변이 더 자주 발생할수록 원전의 위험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24기의 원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원전들이 자연재해에 얼마나 안전한지 점검하고 위험한 원전의 가동을 중단하는 등 하루빨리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